안녕하세요. 오늘은 33큐브, 2큐브, 4큐브를 연달아 릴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무튼 그렇게 맞추겠습니다. 네. 이거 빼고, 네. 이거 참가할 거는 일단 두 번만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치 레이팅 이렇게 3개. 위신, 지정, 진칠인, 그리고 이거는 몰라요. YJ 융진에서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만든 것 같아요. 박스가. 네, 그리고 이거는 연습. 일단 다 섞습니다. 한번 제 예상으로는 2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제가 사다큐브 평균이, 근데 사다큐브 이러다가 최고기록 나오면 어떡해요? 일단 사다큐브부터 맞추는 게 좋겠네. 일단 사다큐브 평균이 제가 1분 30초예요. 진짜 1분 안에 들어오고 싶은데 지금 제가 야후 해법을 써요. 이 정도로는 못하는 편이죠. 네. 큐브 스탠드하고 이건 치웠고 이제 니날루도 치워야죠. 네, 제가 이걸 만들었습니다. 오, 잠깐, 쓰러졌다. 네, 루빅스 큐브. 오, 잠깐만. 오, 네. 루빅스 큐브. 네, 이걸 조금 더. 루빅스 큐브, 루빅스 코리아. 이렇게, 네, 한번 그냥 연습하죠. 오, 잠깐만. 네, 한번 사각큐부터 하고, 미리보기. 이걸 다 외우기는 힘든데. 일단 사각큐부터 해야죠. 네, 보이시나요? 네. 일단, 노란색만 더 하는 게 좋겠네. 네, 신기록은 못 세울 것 같고요. 아닌가? 전 못 세울, 센터 맞출 때 운이 좋았네.
한번, 오! 신기록 나올 수 있겠는데요? 아. 지금 이제 FTL 끝나갑니다. 59초에, 아, 예외형, 아, 신기록은 아닙니다. 하지만 아주 좋은 기록. 네, 예외형 때문에 지금 기록이 20초 안에는 들어올 수 없는 1분 22초에 끝났고요. 뭐야, 잠깐만, 아. 오, 그래도 기록은 꽤 좋았어요. 아니, 왜 이렇게 예외형이 심각해. 근데 이제, 아, 예외형 겁나. 네. 올해 끝. 아, 이제 2분 안에 들어오겠네요. 네, 1분 57.19. 오, 2분 안에 들어왔어요. 남친형님은 2부터 4, 4 릴레이가 38초였는데. 부러워요. 그 정도 실력이면. 네. 이런 다음에 4큐브, 3큐브, 아, 이번에 C rating 이거 놔두고 섞습니다. 이거 만드는 영상도 방법도 올릴게요. 오늘일 수 있고 그냥 올리려고 하는데 뭔가 조금 귀찮아요. 이 영상을 찍을 때 뭔가 재밌긴 한데 좀 귀찮아요. 근데 뭔가 좀 설명하기도 힘든 부분이 있고 한데 이게 좀 힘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구독해주는 게 진짜 구독해주고 막 좋아요 해주는 거. 근데 안 좋아요 하고 그런 거 해주는 건 별로 안 좋아요. <laughs> 더 안 좋아요. 아, 좋아요 하고 구독을 눌러주면 진짜 힘이 되긴 해요. 그런데 좀 그렇게 강요하진 않습니다. 그래도 해주면 감사하죠. 네. 시작하겠습니다. 아, 또, 잠깐만요. 이거 제가 섞었는데 너무 못 섞였다. 네. 사자부터 맞출게요. 방금 전 거 같이.
1분 20초 만에 끝낼 거예요. 네. 1분 안에는 되겠죠? 네, 1분 55.02. 네, 둘 다 1분 안에 들었네요. 네, 이렇게 영상을 8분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